보디빌더 이진호 당신이 몰랐던 열아홉 가지 이야기. 이진호는 대한민국 보디빌딩계의 전설로 국내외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보디빌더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구축한 인물입니다. 그의 업적과 삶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보디빌딩 문화의 발전에도 기여했습니다. 아래에서 이진호 선수의 다양한 면모를 깊이 있게 탐구해보겠습니다. 어린 시절과 운동 시작. 이진호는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에 태어났습니다. 평범한 어린 시절을 보낸 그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운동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체구는 크지 않았지만 체력과 몸에 대한 열망이 강했던 그는 이십 대 초반 보디빌딩에 입문하게 됩니다. 당시 전문적인 지식과 정보가 부족했던 환경에서도 그는 헬스장을 찾아다니며 독학으로 기초를 닦았습니다. 이후 한동기 선수와 같은 선배 보디빌더들의 지도 아래 점점 체계적인 훈련과 식단 관리를 시작하게 되었고, 이는 그의 커리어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 시기부터 매일 자신의 변화를 기록하며 스스로 동기를 부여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 대회 성과. 이진호는 국내 보디빌딩 대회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전국체전에서는 금메달을 십이 회 획득하며 국내 최고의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국체전은 단순히 실력을 보여주는 무대가 아니라 후배 선수들과 함께 경쟁하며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매 대회마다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수개월 동안 철저한 식단과 강도 높은 훈련을 병행한 그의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 대회에서 그는 신체 비율과 균형 잡힌 근육을 강조한 독창적인 포징 스타일로 관중과 심사위원을 사로잡았습니다. 국제대회 성과. 국내 대회에서 성공을 거둔 이진호는 국제 무대에서도 주목받았습니다. 이천구 년 제사십삼 회 아이에프비비 아시아 남자 보디빌딩 선수권 대회에서 플러스 팔십오 킬로그램 부문 우승을 차지하며 아시아 정상에 올랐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미스터 올림피아 아마추어 대회에서는 마이너스 백 킬로그램 부문 삼 위를 기록하며 세계적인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국제대회 참가를 통해 다양한 문화권의 보디빌딩 트렌드를 배우고 이를 자신의 훈련과 식단에 접목시키며 꾸준히 발전했습니다. 강경원과의 라이벌 구도. 이진호와 강경원은 국내 보디빌딩계를 대표하는 두 선수로 오랫동안 선의의 경쟁을 이어갔습니다. 두 사람은 체급과 대회 출전 이력이 비슷해 자주 맞붙었고 이들의 경쟁은 팬들에게 큰 흥미를 제공했습니다. 이진호는 강경원을 가장 존경하는 동료이자 경쟁자로 언급하며 서로의 존재가 자신의 실력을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의 경기는 항상 높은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으며 팬들에게 보디빌딩의 매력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체육훈장 기린장 수상. 이진호는 그의 업적을 인정받아 대한민국 체육훈장 기린장을 수상했습니다. 이는 국내 스포츠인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명예 중 하나로 그는 보디빌딩이라는 비주류 스포츠에서 이룬 성과를 통해 한국 체육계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체육훈장을 수상한 후 그는 이 영광을 모든 보디빌더들과 나누고 싶다며 후배들에게 겸손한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이 시기를 계기로 보디빌딩의 사회적 가치를 높이는 데 더욱 힘을 쏟게 되었습니다. 은퇴와 이후 활동. 삼십오 년간의 선수 생활을 마친 이진호는 은퇴 후 후배 양성과 보디빌딩 문화 발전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세미나와 강연을 통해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하며 후배 선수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헬스장 운영과 개인 트레이닝 세션을 통해 일반인들에게도 건강한 삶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의 헬스장은 단순한 운동 공간이 아니라 커뮤니티 형성의 장으로도 기능하며 운동에 대한 철학을 공유하는 곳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에스엔에스 활동. 이진호는 인스타그램과 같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운동 루틴, 식단 관리 방법, 대회 준비 과정을 상세히 공유하며 보디빌딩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에스엔에스는 단순한 일상 공유를 넘어 초보자들에게는 가이드가 되고 전문가들에게는 동기부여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종종 팬들과 큐 앤 에이를 진행하며 실시간으로 질문에 답변하는 등 소통에 적극적입니다. 이진호 클래식 개최. 이진호는 자신의 이름을 딴 보디빌딩 대회인 이진호 클래식을 창설하며 국내 보디빌딩 선수들에게 새로운 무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대회는 단순히 경쟁의 장이 아니라 보디빌딩 문화를 널리 알리고 선수들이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기회의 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 보디빌딩의 저변 확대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매 대회마다 직접 심사에 참여하며 선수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식단 관리와 영양 섭취. 이진호는 자신의 커리어 동안 철저한 식단 관리를 유지해왔습니다. 시즌기에는 닭가슴살, 고구마, 브로콜리와 같은 기본 식재료를 중심으로 한 식단을 고수하며 하루 여섯에서 여덟 끼 식사를 통해 몸의 상태를 최상으로 유지했습니다. 비시즌기에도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며 근육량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의 식단 철학은 음식은 약이다라는 문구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는 또한 비타민, 미네랄 보충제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를 위해 세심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훈련 철학. 이진호의 훈련 철학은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그는 항상 기본에 충실하며 운동의 질에 집중했습니다. 훈련 시간은 길지 않았지만 세트당 강도를 높이고 휴식 시간을 최소화하며 효율적인 운동을 추구했습니다. 또한 꾸준함을 강조하며 매일 조금씩 더 나아지려는 자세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저항훈련 기법을 개발하며 개인별 맞춤형 운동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후배 양성. 은퇴 후에도 그는 후배들에게 자신의 노하우를 전수하며 새로운 보디빌딩 스타들이 탄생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국내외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그의 가르침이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후배들에게 기술뿐만 아니라 정신적 강인함을 강조하며 포기하지 않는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이진호한테 배운 여러 제자가 있지만 그중 제일 유명하며 현재 국내 클래식 피지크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인 클래식 피지크 서주성 선수도 이진호한테 운동을 배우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몬스터짐 클래식 피지크 부분에서 이 등을 차지하는 엄청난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보디빌딩 문화 발전 기여. 이진호는 보디빌딩 세미나와 강연을 통해 보디빌딩 문화의 대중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보디빌딩은 단순한 근육 운동이 아니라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시키는 과정이라고 강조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운동의 본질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보디빌딩과 관련된 다큐멘터리 제작에도 참여하며 운동의 철학을 대중에게 전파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대구광역시청 소속 선수로 활동. 이진호는 대구광역시청 소속으로 활동하며 지역 스포츠 발전에도 기여했습니다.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젝트와 이벤트를 통해 보디빌딩과 운동의 중요성을 알리는 데 힘썼습니다. 그는 지역 청소년들에게 무료 강연을 제공하며 건강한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속적인 자기관리. 은퇴 후에도 그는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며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팬들과 후배들에게 보디빌더는 은퇴 후에도 계속 몸을 가꿀 수 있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는 매일 한 시간 이상의 스트레칭과 요가를 병행하며 유연성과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디빌딩에 대한 열정. 이진호는 자신의 커리어 내내 보디빌딩에 대한 열정을 유지했습니다. 그는 보디빌딩은 내 인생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였다고 말하며 이 스포츠에 대한 깊은 사랑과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업적은 앞으로도 많은 보디빌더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 이진호는 가족과의 유대감을 통해 정신적 안정과 동기를 얻었다고 자주 이야기합니다. 그는 어머니가 요리해준 건강식을 통해 보디빌딩 초기 단계에서 영양관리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아내와 아이들과의 시간은 그에게 큰 행복과 동기를 주는 원천이 되었습니다. 다큐멘터리 출연. 이진호는 국내외 여러 다큐멘터리에 출연하며 보디빌딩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상과 훈련 과정, 대회를 준비하는 과정을 공개하며 보디빌딩은 삶 자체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의 다큐멘터리는 넷플릭스와 같은 플랫폼에서도 공개되어 글로벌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그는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보디빌딩 문화를 더 많이 알리고 있습니다. 팬미팅, 라이브 방송, 오프라인 세미나를 통해 직접적인 교류를 즐기며 팬들의 응원이 내가 더 나아갈 수 있는 힘이다라고 말합니다. 동기부여. 한국 레전드라고 불리는 이진호를 존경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그중 소개해드릴 인물은 김성환입니다. 김성환도 현재 한국 레전드 선수로 불리며 강고, 김건우 등 여러 대형 보디빌더 및 트레이너들이 그를 존경하거나 그처럼 되기 위해 그에게 배우기도 합니다.
그런 김성환이 운동할 때 동기부여를 많이 받은 사람을 이진호라고 말했다. 이진호가 현역 때 한 행동들을 많이 듣고 찾아봤으며 그의 행동을 많이 따라했다. 이진호는 부산에서 운동할 때 해운대 백사장에서 달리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걸 듣고 뛰고 싶어 공원에서 한 시간씩 뛰었다고 한다.